여러분, 지금 이 순간에도 몸속에서 삼십팔조 개의 미생물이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? 이 전쟁의 승부가 여러분의 면역력 칠십 퍼센트를 좌우한다고요. 어떤 전쟁인지 궁금하시죠? 구독, 좋아요 누르고 장내 미생물 전쟁의 진실 확인해보세요. 바로 장내 미생물 전쟁입니다. 그런데 이 전쟁에는 세 명의 슈퍼 히어로가 있어요. 첫 번째 히어로, 프로바이오틱스. 이 녀석은 살아있는 유익균이에요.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더스 부대를 이끌고 유해균을 물리치는 최전선 전사거든요. 두 번째 히어로, 프리바이오틱스. 이건 유익균의 무기 공급책이에요. 치커리 뿌리 이눌린이나 식이섬유로 만든 최고급 전투식량을 공급해주거든요. 세 번째 히어로, 포스트바이오틱스. 가장 신비한 존재인데 프로바이오틱스가 전투 후 남긴 무기와 부산물이에요. 죽은 유산균과 대사산물인데도 오히려 더 강력한 효과를 낸다고요. 그런데 정말 소름 돋는 건 이 세 형제가 팀워크를 발휘하면 비만부터 우울증까지 막아준다는 거예요. 심지어 뇌 건강에도 영향을 준다고요. 신바이오틱스라고 해서 프로와 프리를 합친 최강 콤보도 있어요. 하지만 잠깐, 이런 제품들도 만능은 아니에요. 개인차가 있고 가장 중요한 건 평소 건강한 식습관이거든요. 가공식품 대신 자연 그대로의 식이섬유를 충분히 드시는 게 기본이에요. 전문가와 상의 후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. 오늘도 여러분의 장내 미생물들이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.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